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. 이 자연의 소리가 여러분 들리십니까? 지금 저기 멀리는 아직 안개가 채 그치지 않는 아, 다섯 시입니다. 새들이 얼마나 부지런한지 여러분 아십니까? 네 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새들이 아침을 깨웁니다. 새벽을 깨웁니다. 새들의 합창을 들을 수 있는 이 맑은 소리와 정말 시원한 공기와 이 푸르름을 입은 산천을 보니까 정말 감사할 일뿐인 것 같습니다. 정말 각양각색의 새들이 아침을 흔듭니다. 우리의 삶도 다 다르듯이 보이지 않는 새소리도 각양각색입니다. 정말 저 부지런한 새소리에 늦잠을 잘 수가 없을 정도로 정신이 번쩍 듭니다. 도시에서는 쉽게 들을 수 없어 고향에 내려와서 새들의 합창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새벽인데 이렇게 안개가 채 그치기 전에 네 시부터 이렇게 부지런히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. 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끊임없이 들리는 합창 소리에 귀를 기울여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